많은 종교의 신앙인들이 자신의 삶에 다양한 고민을 가지고 있지만 매주 가는 교회나 성당, 절에서 아무에게도 얘기할 수도 털어놓을 수도 없어 힘들어한다. 해답을 얻고자 교회나 성당, 절 등을 찾아가도 찬송가, 기도, 염불의 형식적 의례 절차에 대부분 시간을 할애하며 의식을 치를 뿐 속 시원한 해답이나 희망의 빛을 찾지 못하고 돌아오는 것이 대부분이다. 법륜 스님이나 황창연 신부님 같은 소수의 성직자 분들이 아직 소통의 길을 열어놓고 있지만 너무나도 부족한 것이 현실이다. 왜 종교가 과학이 발전한 이 현대에서 정신적 영혼의 구제에 보다 더 힘쓰지 못하는 걸까? 왜 수많은 사람들이 성당과 교회, 신을 저버리고 더는 믿음을 가지지 못하고 떠나는 것일까? 누구든지 갑자기 닥쳐온 질병과 실직, 금전의 인간관계의 문제 등이 역경과 불행, 고민과 고통 속에 빠져서 삶을 포기하려 하고 그만두려 한다. 이렇게 발전된 한국에서 하루 자살자 수가 40명에 이르는 이유인 것이다. 혼자서 고립되고 고독함에 몸부림쳐도 터놓고 얘기하고 의논하고 같이 고민해줄 사람이 그리도 없다는 뜻이리라. 종교가 해결해주지 못하고 사회 또한 해결해주지 못하는 것이기에 이젠 소외되고 가장 약한 자들에게 귀 기울여야 할 때이다. 생각하면 가슴만 아플 뿐이다. 이제 행동을 시작해야 할 때다. 다시 인도적인 인간애와 인성을 찾아서.